오늘 포럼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헌법 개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 이것이 과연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 이게 헌법에 얼마나 헌법에 파괴적인 요소가 있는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어, 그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어, 합니다. 우리가 헌법이라고 하면 일반 법률하고 좀 다릅니다. 이 헌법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제헌절이 있잖아요. 이 제헌절이 있기 때문에 그 제헌절이 있고 우리가 건국할 때 보면은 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어, 헌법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건국하기 전에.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헌법은 지금 팔십칠 년 헌법이 지금 최종 지금 현행 헌법인데, 지금 여당이나 야당이나 다 헌법을 어, 개정하고 싶어 합니다. 지금 팔십칠 년 헌법을, 헌법이 자기들한테 옷에 맞지 않는 옷이라는 거예요. 몸에 맞지 않는 옷처럼 이 옷을 벗어 던지고 새로운 어, 헌법으로 갈아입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우리 팔십칠 년 헌법이 우리 국민들 생활에 전혀 부담을 주거나 헌법이 국민들을 괴롭힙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이 그야 없어져야 될 헌법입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절대 아니요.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은 육십 항쟁으로 우리가 쟁취한 헌법입니다. 쟁취한 헌법입니다. 그래서 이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으로 소위 저 사람들은 민주화 운동을 달성했다고 자기들이 자랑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멘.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을 쟁취해낸 사람들은 그 당시에 삼십 대, 사십 대였습니다. 넥타이를 메고 그 넥타이 부대들이 나왔기 때문에 헌법이 개정이 됐고 직선제를 쟁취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지금 삼십 년이 지나서 태극기 집회에 나오신 거죠.
아멘.
그래서 이 팔십칠 년 헌법을 자기들이 쟁취해낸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태극기를 그렇게 삼 년 동안 흔들었던 겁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논의되고 있는 헌법 개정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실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팔십칠 년 헌법은 헌법 체제 안에서 그 당시에 이 종북 주사파들이, 어, 슬그머니, 예, 어, 민주화 바람을 타고 거기에 같이 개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팔십칠 년 헌법에 대해서 삼, 사십 년 동안 계속해서 거기에 대해서 덧칠을 해왔습니다. 덧칠을 하고 덧칠을 하고 헌법의 의미를 자기들이 원하는 쪽으로, 어, 유리하게 해석하고 세상을 변형시켜 왔습니다. 헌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세상이 변하면 헌법 조문이 조금씩 변하다는 겁니다. 그런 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헌법의 해석도 달라질 수 있지만 결코 헌법 개정으로도 달라질 수 없는 근본적인 헌법 규정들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달라져도, 세상이 변천을 하더라도 헌법이 존재하는 한 바꿀 수 없는 근본적인 가치, 이런 것들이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헌법, 헌법에는 보면요, 어, 헌법 십 장에 뭐 장별이 있습니다. 장. 그 장에 뭐 일 장 같으면 행, 뭐 행정각부 뭐 이렇습니다. 이 장을 두고 헌법 개정 절차를 상세하게 정리해놨습니다. 하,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런 헌법 개정을 스스로 헌법이 예, 개정 절차를 해놨는데, 이것은 일반 법률하고는 달라요. 일반 법률에 내 법률을 내가 어떻게 고친다고 정해놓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 법률하고는 전혀 다르고 헌법은 개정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국 이래 수차례 많은 헌법이 개정되어 왔지만 하나의 일관되게 흐트러지지 않는 그런 근본적인 가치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가치들이 무엇이냐? 헌법 전문에 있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국체라는 게 있죠. 국체, 민주공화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체제라는 것이 있죠. 국민주권입니다. 정치는 우리가 국민주권으로 달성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 이 영토조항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영토조항. 그리고 국제법의 승인과 존중 이런 게 있습니다. 국제법을 승인과 존중. 우리가 국가로서, 어, 우리가 조-, 존속한다는 것은 우리가 국제법 교과서에 보면요, 어, 국가로서 존립하기 위해서는 국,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우리는 이렇게 알잖아요. 영토, 주권, 어, 뭐, 저, 그런 거 보면은 그 세 가지, 국, 응? 이렇게 했는데, 어, 영토, 국민, 주권 이 세 가지만 있으면 국가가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국가라는 것은 국제, 국제사회, 국제법에서 인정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시리아라든가 쿠르드족이라든가 그 사람들은 스스로 영토도 있고 국민주권도 있고 총도 있고 다 있어요. 하지만 국가가 인정이 안 됩니다. 그것은 상대방 국가에서 그걸 국가로 인정해 줘야 돼요. 근데 그 국가로 인정되기, 국가 승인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독립하고, 독립해서 건국한 다음에 국가적인 승인을 받은 겁니다. 서로 일 대일로 승인을 받는데 국가 승인을 받는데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아, 저 나라가, 상대방 나라가 국제법을 존중할 의사와 능력이 있는가. 의사만 있어도 안 되고 능력이 없어도 안 됩니다. 의사와 국제법을 존중할 의지, 국제법을 존중할 능력, 국제법을 지킬 능력, 능력이 없어도 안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국가 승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헌법이 에, 국제법의 승인과 존중을 무시하는 헌법 개정 이런 것들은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적법 절차 이런 게 있습니다.
기본권 조항이죠. 사유재산권 제도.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꼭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한 혼인제도, 이것입니다. 이것이 어, 대한민국이라는 건국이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건국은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한 혼인제도를 근본적으로 하여 건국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모든 것들을 대해서 어, 이 덧칠을 해서 국민들을 현혹시켜서 마치 헌법 안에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하지 않은 혼인제도도 허용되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하고, 또 토지 공개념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사유재산권 제도가 의 범위 내에서 토지 공개념이라는 말로 토지 사실상 국유화하는 거, 이런 것도 가능한 것처럼 또 호도를 하고, 또 어, 우리 영토 조항에 대해서도 지금 보십시오. 여러 가지 정부가 북한의 급변 사태에 대해서 아무런 어, 대응을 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라든가, 또 인민주권이 논의된다든가, 또 헌법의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뺀다든가, 이런 논의들이 전부 삼십 년 동안 지금 있는 헌법을 갖다가 어, 퇴색시키고 또 국민들한테 이 헌법의, 헌법을 변화시키고 하는 그런 시도로서 중단 없이 진행되어 왔는데, 이것은 대한민국 건국 이전에 있었던 좌익에서, 좌익의 논리에서 기준합니다. 좌익이 세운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좌익이 세웠던 나라면은 대한민국 체제를 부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대한민국 체제를 변혁시키려는 시도가 헌법 개정 논의와 관련해서 지금 야당의 내각제 개헌의 필요성 이런 것과 맞물려 가지고 그걸 내각제 개헌을 통해서 헌법 개정과 딜을 하지 않을까 하는 정말 우려스러운 현상이 오늘 이제 우리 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논의의 쟁점을 다시 잘 보십시오. 내각제 개헌이라는 것은 뭐 장단점을 막 얘기합니다. 그것은 속이는 겁니다. 내각제 개헌 논의는 우리가 팔십칠 년 헌법에서 했던 대통령 직선제를 쟁취했던 것을 다시 대통령 간선제로 가는 겁니다. 대통령 간선제로 다시 퇴행시키는 것이고, 새로운 국민들 손에서 대통령을 선출해서 할 수 있는 이런 것에서 국민들 손에서 대통령 선출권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팔십칠 년의 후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헌, 우리 헌, 헌정사에서도 대통령 간선제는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국민 직선제를 통해서 제대로 된 직선제를 쟁취하는 지금의 헌법이 뭐가 나쁩니까? 그런데 그것을 내각제 개헌, 이원 집정부제 이런 식으로 해서 국민들이 권력을 창출하는 것을 손에서 뺏어가는 그런, 어, 현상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어, 지금 국회의원 선거 보면은 비례대표가 야당이 훨씬 많은데도 뭐 이렇게 결과는 좀 이상하게 나오는 이런 제도, 이런 식의 에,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점에서 뺏어가는데, 이것이 퇴행이라는 걸 분명히 인식을 하셔야 되는데, 이 퇴행적 거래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헌법 개정 절차로도 도저히 합헌적일 수 없는 그런 인민주권 요소, 또 토지, 어, 저, 국유재산, 저, 사유재산 제도의 폐지나 변경, 또 양성의 평등 조항을 확대해서 혼인제도에 대한 부분을 개혁한다든지 이런 시도들이 지금 끊임없이 있을 수 있다. 이것은 헌법 개정이 아니고 헌법 파괴고 대한민국 파괴입니다. 건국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해왔던 그런 것들입니다. 건국되기 이전에 우리 해방 전국에서 삼 년 동안 대한민국 건국에 반대했던 사람들이 지금 이것을 뒤집어서 다시 한번 자기들만의 나라를 세우겠다는 것이 지금 시도이고요. 여러분들이 인민주권과 국민주권이 어떻게 다르냐라고 하는데, 인민주권, 인민민주주의가 되고 인민주권이 된다 그러면 그것은 쉽게 말하면 민주집중제가 도입된다는 건데, 민주집중제라는 것은 뭐냐면 아랫사람의 의견과 윗사람의 의견이 일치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일치되지 않는 딴소리 내는 사람들은 인민의 적입니다. 국민의 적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국민에는, 대한민국 국민에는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려고 했던 이석기 같은 사람들도 통진당의 당원들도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하지만 인민민주주의 국가가 된다 그러면은 인민의 적들은 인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민노동교화소라는 것이 합법화가 됩니다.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인민주권 하에서는 노동교화소가 너무나 합헌적입니다. 너무나 이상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인민의 적은 인민재판으로 재판하는 것이 너무나 이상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지금 시도되고 있는 인민재판인데, 지금 야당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자기들의 기득권 유지를 위해서 쉽게 말하자면 몇 년 전부터, 한 십 년 전부터인가요? 막차 타자는 소리가 사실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국회의원 출마하는 사람들. 국회의원 배지 한번 달면은 그거를 대를, 대를 물리고 갈 수 있다는 생각들 가진 거 아닌가요? 정, 정치권에, 기존의 정치권의 우리 일반 국민들이 그 안에 올라타기가 얼마나 어렵다는 것은 이번 공천 파동을 통해서 너무나 잘 밝혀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당이나 야당이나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헌법 개정 논의나 이까지 진행되어 왔는데 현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팔십칠 년 헌법 체제를 이제는 우리는 호헌과 개헌 세력으로 나눠서 우리는 호헌을 주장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대통령 직선제를 사수해내야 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태극기 들고 나온 태극기 부대라고 그렇게 표현만 하는데 우리는 팔십칠 년 헌법을 만든 주역이라는 그런 생각을 자식들하고 손주들한테 가르쳐야 됩니다. 이 헌법 할아버지가 만든 거야 라고 해야 합니다. 민주화 세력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팔십칠 년 헌법을 지키는데 앞장서셔야 되고 자부심을 좀 가지시길 바랍니다. 팔십칠 년 헌법은 우리 겁니다.
아멘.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좀 얘기가 길었는데 아, 제가 헌법 개정에 대한 얘기는 더 하고 싶은 얘기 다음에 또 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 최근에 부정선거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멘.
부정선거인지 아닌지는 잘 모릅니다. 제가, 제가 제 몸에 무슨 병이 있는지 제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 거하고 같습니다. 우리가 선거를 치렀습니다. 표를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그런데 내 표가 제대로 이 누구를 뽑는데 제대로 쓰였는지 불안합니다. 누가 그거 부정선거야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불안합니다. 마음이 출렁거리고 어떨 때는 진정이 안 되고 불안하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어디다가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표를 행사를 했을 때 그 표를 받은 정당은 이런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을 하고 대변해야 될 책임과 의무입니다. 그런데 정당에 있는 리더나 정당에 있는 기관이나 정당에 책임질 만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의 판단, 스스로의 경험, 스스로의 지식으로 부정선거다 아니다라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스스로의 판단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당의 조직을 가동을 해서 이거를 수렴을 한 다음에 전문가를 초빙해서 판단을 한 다음에 그래도 확신이 안 선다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부정선거라는, 부정선거 아니라는 백 퍼센트 확신이 안 든다면 모든 자료를 선관위에다가 이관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중앙선관위로 하여금 판단 자료를 남기고 중앙선관위에다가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선거에 대해서 복귀를 해야 됩니다. 자료를 그대로 남기고 향후에 이런 만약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이런 국민들의 불안감이 없도록 투표 참관 제도라든가 모든 절차를 투명하게 해달라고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인이 뭐 유명 유튜브니 다들 내가 옳다라는 얘기만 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판단에 의해서 자기가 가진 눈높이에서 각자 상대방을 비방하기 바쁩니다. 정당은 거기에 대해서 그냥 무책임하고 지도부 구성하기에 바쁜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은 우리가 정치도 상품을 판매하는 거하고 같잖아요. 후보를 내세워서 판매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표를 얻었으면 그 표 행사한 사람한테 애프터 서비스를 좀 해주는 그런 봉사하는 서비스 정신이 필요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그런 소견을 좀 밝혔기 때문에 이런 부정선거를 오늘 뭐 뒤에 발제하신 분은 어떤 발표를 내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나 지금 야당이나 여당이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오늘 나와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런 목소리를 경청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